삼십 그램씩만 소분한 뒤에 개별 포장해서 파는 컵 시리얼 나와서 양도 적고 가격 올려받으려는 꼼수 아니냐고 말이 많이 나왔었음. 사실 백혈병 진단을 받은 한 아이가 한 달간 집중 치료를 하고 퇴원을 했음. 백혈 아이들은 음식 조절을 해야 하고 평상시 먹던 음식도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다 살균 소독을 해야 함. 우유도 멸균 과자도 진공 포장 제품만 먹어야 하는데 한번 개봉을 하면 두 시간이 지나면 먹을 수 없었음. 백혈병 진단을 받은 아이는 코코볼과 콘프라이트를 너무 좋아하는데 대용량만 있었고 심지어 항암을 하니 많이 먹지도 못함. 대용량은 감당하기 어려워지자 동서식품 고객 상담실에 전화를 함. 예전에는 몰랐던 백혈 아이들 소아암 아이들의 상황을 설명을 하고 혹시 컵 제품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지 정중히 부탁함. 상담원분께서는 의견을 전달해준다 하고 몇 달이 지남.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음. 몇 달 전 전화 의견을 수렴해서 전화드린다고. 아이의 건강 상태를 걱정해주고 제품을 보내준다고 함. 편지와 함께 아이의 코코볼 컵 제품이 선물로 도착함. 동서식품이 착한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